안녕하세요, 꾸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저희 농장에 어, 과수원 농장에 일하러 왔다가 지금 경운기를 급하게 쓰려고 했는데 경운기가 작동을 안 해서 지금 보이는, 보는 위치가 저희 대우에 연결하는 어, 톱니바퀴예요. 이 톱니바퀴가 흘러내리는 걸 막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 톱니바퀴가 흘러내지 않게 와샤를, 특수 와샤를 만들어 볼게요. 한번 사이즈 조절을 위해서 볼트로 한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잠시만 조여 볼게요. 일반 와샤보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걸 쓰면 안 되겠네요. 그래서 경첩을 준비했는데요. 이 경첩을 잘라서 어, 이 톱니바퀴로 지금 톱니바퀴 빠지지 않게 지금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.
저 대우 저거 기아가 빠져갖고 아빠가 해달라고 해갖고 그냥 찍고 있어 그냥.
지금 다 만든, 어, 특수 와셔로 이 톱니바퀴가 흐르지 않게 지금 볼트와 그리고 와셔, 그리고 새로 만든 와셔, 이걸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사이즈는 정확히 맞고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조여 볼게요.
자, 좀 더 조이기 위해서 복스로 어, 조인 다음에 라쳇을 연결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복스로 간단하게 조이고 있습니다. 제 손이 지금 불편해서 지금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같이 사용하기 불편해서 지금 볼트로 우선 조이고 있습니다. 지금 라쳇으로 지금 꽉 조이고 있습니다. 지금 꽉 조였고요. 어, 이제 흘러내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라쳇으로 완벽하게 조여놨습니다. 특수 와샤가 흘러내리지 않게 지금 톱니바퀴를 고정하고 있고요. 더블유디와 그리스로 지금 윤기나게 발라놨습니다. 이상 즉석으로 만든 어, 특수 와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